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이번엔 사 번 in fashion, 패션계에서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끊으세요. 자, you will always be working with인데 always 나오면 항상 힌트니까 눈여겨봐 주세요. 자, 여러분들은 항상 be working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will need other people 나왔죠. 병렬 구조 보이죠? 그럼 뒤에가 항상 더 중요할 거예요. Will need other people to help you. 자, 여기까지만 해석하면 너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인데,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근데 우리 help를 문법 배운 적이 있죠. 몇 형식이에요, 이거? 오형식이죠. 그렇죠. 그리고 항상 우리 뭐 어떻게 하자고 했냐면 help 들어가면 주제문이라고 했어요. 자, 오형식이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지금 단어가 또 뭐도 나왔냐면 realize까지 왔습니다. realize 중요하다고 우리가 배웠거든. 자, realize는 어떤 뜻이었어요? 깨닫다, 알게 되다. 그 전에 내가 몰랐던 걸 알게 되다 뜻이거든. 그럼 봐봐. 너가 뭐뭐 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인데 너가 예전에는 몰랐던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거든. 음, 그러면 너의 아이디어를, 자, 깨닫다의 뜻도 있지만 실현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잘 봐. realize 뜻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무슨 뜻이었다? 깨닫다의 뜻도 있고 두 번째 뭐예요? 실현하다. 이것은 실현하다인데 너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항상 필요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면 in fashion 색칠해 보시고 패션계에서 여기 you 주어 빠졌으니까 자, you will need other people 여기까지 색칠. You will need other people to help you realize your idea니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시 너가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주제문이에요. 주제문이에요. 자, 다시 얘기하면 패션에서는 여러분 혼자 일합니까? 아니란 얘기예요. 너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 누가 필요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할 거야. 더 짧게 말하면. 음. 자, if you are photographer. 이거 뭐예요? 예시죠? 예시예요. 자, 이거 예시인데 우리가 패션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막 찰칵찰칵 사진들 찍잖아요. 어, 이 photographer 예시예요. If you are a photographer, 너가 사진사라면 you need to know good stylist, 훌륭한 스타일리스트도 알아야 되고요. Hair and makeup people, 그죠? 머리 만지는 사람, 그리고 화장 좋아 화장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모델들. 이게 다 어떤 사람들이야? 다시 얘기하면 너가 너의 생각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죠. 카메라만 갖고 있으면 되겠냐고? 그게 아닐 거 아니야. 쉽게 말하면 모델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려면 이런 사람들이 필요할 거고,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바로 위에 있던 other people to help you realize your idea를 얘기하는 예시죠.
너의 꿈을, 아, 꿈이란 너의 생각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른 사람들, 이 other people의 예시가 바로 얘네들이란 말이에요. 이해했어요? 다시 한번. 음. 그래서 good stylist, hair and makeup people, models 얘네들이 전부 다 어, 무슨 예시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 끝났죠. 어. Buyer, 구매자는요, need to maintain good relationship with인데 누구와의 관계를 유지해야 돼? Supplier, 그죠? 구매자는 공급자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죠. 그리고 또 누구하고도 Trend Information Company니까 유행 정보를 다루는 회사들과도 뭐 해야 돼요? 훌륭한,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야 돼요. 왜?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것도. 이것도 예시거든? 아까 photographer처럼. 그럼 이 바이어도, 구매자도 뭐 할 사람이 필요해? 한 번 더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죠. 그지? 그러니까 이 다른 사람들의 예시가 지금도 누구이니? 공급자. 그리고 누구예요? 다른 회사들. 요거죠. 자, 이번엔 디자이너들이에요. 디자이너도 예시인데 패션계 예시죠. 계속해서. 아까 photographer, buyer, 이번엔 디자이너예요. 자, 디자이너들은 need a really uh, wide network of people인데 굉장히 넓은 광범위한 네트워크의 사람들 이거예요. 어, 이게 뭐니? 인적관계망이라고 표시해놨지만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야. 매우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이 필요하다는데 어떤 사람들이 필요할까요? 자, 아직 안 읽었지만 아직 안 읽었지만 우리 다시 한번 위에서 찾아보면 뭐 할 사람들이죠? 너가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또 할 거예요. 그럼 보면 또 나오죠. Help them. Them이 누군데? Them이 누구죠? 디자이너예요. 왜냐면 여기 지금 주어가 빠졌잖아. 그 주어가 누구예요? People이에요. 사람들. 사람들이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도와주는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이 누굴 도와줘? 디자이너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 디자이너가 to부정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죠. 이해했어요? 어. 문법 항상 조심하시고 오형식인 거 알죠 이제? 자, 오형식 구조 알 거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to는 생략도 가능하다는 거 알 겁니다. 그러면 디자이너들이 생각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어, 매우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을 필요로 한다 이거죠. 됐어요? 음. Pattern cutters, 패턴 자르는 사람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 이르기까지? From A to B예요. A부터 B에 이르기까지인데 이 pattern cutters와 fabric supplier, 직물 공급자로부터 시작해서 어디 이르기까지? Trendsetters, 그죠? 유행 선도자하고 journalist, 언론 이르기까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여기에 있던 other people의 예시가 또 늘어났죠. 누구겠어요? Pattern cutters and fabric suppliers, 그리고 여기서 너 어디가 trendsetters and journalist까지 이렇게 쫙 전부 다.
그러면 계속해서 좀 거꾸로 올라가 보면 누구예요? 이거 이거잖아요. 다른 사람들. 너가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패션계에서는 필요할 거야. 됐죠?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보이죠? 그 다음 문장. 자, everyone in fashion이니까 패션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 주어죠. 음. 자, 여기 읽어보기 전에 좀 끊어볼게요. 보세요. Fashion in, 자, everyone in fashion이니까 전치사구 수식받는 주어인 건 아실 거고 동사에서 끊어봤어요. should have에서 끊어볼게요. 뒤에 끊어보자. 패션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뭘 있어야 될까? 뭐가 있어야 될까요? 위에 내용하고 연결해봐요. 그치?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겠죠. 그거예요. 그걸 뭐라고 표현했지? 훌륭한 주소록이야. 이 훌륭한 주소록이 뭘까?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쓰세요. 그래서 a good address book이라고 써있지만 이게 결국은 위에서 뭐였겠다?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이라고 써놓으시면 돼요. 같은 얘기죠. 위에 거랑. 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나왔는데 in order to network 뭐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위해서야. 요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also 나왔죠. 중요한 내용일 거예요. also 들어가면 you also need to consider your personal brand. 뭐 해야 된다? 개인적인 브랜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자, 우리가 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가져보면 우리 패션 디자이너의 이름을 걸고 런칭한 브랜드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옛날에 앙드레 김 같은. 잘 어려워요? 어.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이렇게 제품을 출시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개인적 브랜드죠. 어, 자신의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돼버리는 거야. 디자이너가. 어, 그래서 우리가 옷을 사 입을 때 예전 속옷을 사 입을 때도 뭐 designed by 앙드레 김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야, 이 속옷은 그 패션에서 유명한 앙드레 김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속옷이야. 그럼 그걸 산다는 거지. 왜냐하면 그 유명한 디자이너 자체가 뭐가 돼요? 브랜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네트워크라는 걸 만들기, 네트워크가 중요한 건 알겠잖아요. 네트워크 이거거든? 그죠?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다시 한 번 더 개인적인 브랜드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왜 그러냐? Fashion is about appearance인데 이게 외모, 겉모습이에요. 음. 외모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뭐에 관한 것이죠? 한 번 더 보면 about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about ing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뭐에 관한 것이다? Selling your idea. 여러분들의 생각을 판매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패션은 뭐냐? 너의 생각을 파는 거야. 생각을 파는 거야. So, 그래서 라고 하는데 앞에가 원인, 여기 부분을 결과라고 이해하면 되겠다. 그리고 need to는 필자의 주장이죠.
뭐 해야 될 필요가 있대요? Have a good public interface인데 자, 보세요. 훌륭한이라는 뜻이 되거든? 훌륭한 있고 적절한 뜻이 있고 대중적인 상호 접촉, 대중적인 상호 접촉을 가질 필요가 있어? 이게 대체 뭘까? 이게 대체 뭘까? 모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보여줬죠. 이건 뭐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죠. 자, 대중, 적절한 대중적인 상호 접촉에는 뭔지 우리가 모르겠는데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보면 whether부터 어디까지 여기 컴마가 보이면 무슨 절? whether는 접속사지만 역할이 두 가지예요. 명사절과 부사절 두 가지 다 있는데 컴마가 보이면 부사절로 해석하면 돼요. 그럼 A든 B든 상관없이 보일 거야. 그래서 A든 B든 상관없이 This is your business card or blog. 그래서 명함이든 블로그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럼 어차피 무슨 절? 부사절인 건 버려. It need to reflect 나는데 reflect 뜻이 뭐죠? 뜻이 세 가지 있는데 첫 번째 반사하다, 빛을 반사하다가 있었고 두 번째 의견을 반영하다. 세 번째 숙고하다. 세 가지 알아야 돼요. 반사하다, 반영하다, 숙고하다. 세 가지. 자, 위에서 다시 한번. 패션이라는 건 뭐에 관한 것이야? 아이디어를 판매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된다고 했지? 적절한 대중적 상호접촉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 적절한 대중적 상호접촉이 대체 뭐냐 이거지? 그럼 여기서 가르친 it이 뭐예요? 적절한 대중적 상호접촉이에요. 대중적 상호접촉이라는 게 뭔데요? 라고 했더니 대중적 상호접촉이라고 하는 건 reflect your style. 여러분들의 스타일도 반영해야 되고 professional personal. 이게 뭐예요? 개인적인 모습도 반영을 해야 된다. 어. 굉장히 어렵게 얘기했지만 이 글의 핵심은 뭐냐면 여기가 핵심이 아니고 핵심은 어디였어요? 바로 위에서 나왔던 뭐 해야 된다? 패션 혼자서 일하는 게 아니야. 뭐 해야 된다? 너를 도와줄 수 있는 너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게 주제문이었어요. 그걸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위에 제목 부분, 여기 부분 좀 보시면 자, public interface 보이죠? 음, public interface가 뭐겠어요? 대중 상호작용과 어, 네. 인터페이스나 뭐 interaction도 같은 말이에요. 아까 우리 했던 뭐 개인적인 블로그 같은 이런 거야. 자, public interface와 네트워크. 이건 뭐죠? 네트워크는 다양한 범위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이 네트워크예요. 됐죠? 네트워크 표현했지만. 그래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다양한 범위의 사람들이 are important in fashion. 패션에서 중요하다까지는 됐을 거야. 그쵸? 그 다음에 끊어보세요. 왜? 그럼 이거 우리 문법 배웠거든? 무슨 사? 분사. 그래서 뭐 하는? 디자이너의 생각을 판매하는 패션에서는 뭐가 중요해?
생각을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거야. 그 다음에 important 말고 아까 우리 중요한 단어도 다 해봤죠? vital, essential, critical, significant 이런 단어 다 했었죠? 음.
내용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주제문을 다 생각해 보시면 패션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야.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너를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거였어. 됐죠? 정리 한번 하시고요.